예, 정말 놀랍습니다. 이건 깜짝 발매였기 때문입니다. 마스터 닌자가 돌아왔고 닌자 가이덴 투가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리마스터링 되어 돌아왔습니다. 저번 엑스박스 개발자 다이렉트 이천이십오에서 최초로 공개된 이 게임은 닌자 가이덴 포와 함께 공개되었습니다. 팀 닌자는 올해가 닌자의 해라고 칭했습니다. 십삼 년 만에 부활한 닌자 가이덴 포는 물론 닌자 가이덴 투 리마스터와 다데뮤가 함께하는 닌자 가이덴 레이지 바운드가 올해 나올 예정입니다. 닌자 가이덴은 악명 높은 난이도와 번개처럼 빠른 전투를 통해 이천 년대 hack and slash 장르를 재정의한 타이틀입니다. 닌자 가이덴 시리즈는 정말 많은 리마스터로 이식되어 왔습니다. 닌자 가이덴 투는 최초 출시 이후 캐릭터, 무기, 미션을 추가한 시그마 타이틀과 이전 버전을 묶은 닌자 가이덴 컬렉션으로 계속 출시되어 왔습니다. 저는 닌자 가이덴을 어렸을 때 정말 재밌게 즐겼으며 추억이 있는 타이틀입니다. 닌자 가이덴 투가 블랙으로 리마스터된 소식을 접했을 때 정말 놀랐고 당일 출시된 것도 놀랐습니다. 닌자 가이덴 투 블랙에선 열일곱 개의 일반 미션과 모미지, 레이첼과 같은 플레이가 가능한 추가 캐릭터, 협동 미션을 포함한 보너스 컨텐츠가 들어있습니다. 닌자 가이덴 투 시그마를 기반으로 둡니다. 닌자 가이덴 투 블랙은 복수와 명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류 하야부사는 냉정한 슈퍼 닌자입니다. 그는 미래 일본의 권력을 놓고 경쟁하는 괴물, 로봇군인, 닌자들의 위협을 헤치고 나아가게 되죠. 봉건적 일본 미학과 사이버펑크 장식이 서로 결합되었습니다. 풍부한 내러티브를 제공한다기보단 끝없는 싸움이 전부입니다. 몇 가지 스토리 라인이 등장하지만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 류 하야부사의 사투가 계속 이어지는 것이죠. 닌자 가이덴 투 블랙에서 게임 플레이는 기본에 충실합니다. 류의 조작은 직관적이면서도 동시에 까다롭습니다. 속도, 정밀성, 능력에 의존합니다. 마치 격투 게임을 하는 듯한 조작입니다. 가볍고 무거운 공격, 회피, 방어, 점프하며 여러 콤보 공격을 펼칠 수가 있죠. 오리지널 갓 오브 워처럼 다양한 무기들로 다채로운 공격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기를 모아서 더 강력한 공격을 할 수가 있고 적들의 사지가 찢어지고 피가 터지고 곧바로 처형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든 순간 하나하나가 닌자 가이덴임을 증명합니다. 피가 낭자하는 전투, 예, 바로 이거죠. 이 리마스터 버전은 신규 플레이어를 끌어들이기 위해 많은 부분을 개선해놨습니다. 자동 부활 기능이 있는 매우 쉬운 난이도부터 매우 어려운 난이도까지 총 다섯 가지의 난이도를 제공합니다. 적은 빠른 닌자 유형에서 느리게 움직이는 거대한 괴물까지 다양하며 각각 고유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도 당신을 붙잡고 막 때리거나 방어합니다. 꽤 까다로운 전투로 이어지지만 조작에 익숙하다면 금방 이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확실한 건 닌자 가이덴 투 블랙의 핵심은 전투입니다. 타이밍과 정확성에 더 큰 기반을 두며 류는 파괴적인 마법과 잔혹한 공중 콤보, 약점과 강점이 있는 소수의 무기를 사용할 수가 있죠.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계속 바꿔가며 싸울 수 있기 때문에 매력적입니다. 또 다른 하이라이트로는 보스전입니다. 모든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그 즉시 보스와 맞붙을 수가 있는데 보스도 각각 패턴이 달라 다른 맛을 느끼게 됩니다. 그 규모와 난이도가 다르니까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다만 역시 고전 타이틀을 리마스터했다 보니 몇 가지 아쉬운 점도 눈에 띄었습니다. 고전 카메라나 조작은 짜증났습니다. 치열한 전투를 벌이는 동안 특정 적을 lock on할 수가 없어 꽤 힘들었어요. 이천팔 년엔 이것이 표준이었지만 현대 기준으로 보자면 거의 원시적으로 느껴지고 경험에 방해가 됩니다. 기존 엑스피 시스템 대신 성장은 새로운 무기, 능력, 아이템을 잠금 해제하는 형태로 제공됩니다. 무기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선 상점에 들러 여태까지 모은 포인트로 무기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회복 아이템을 구매하는 것이 있습니다. 닌자 가이덴 투 블랙에서 가장 큰 변화는 시각적 업그레이드입니다. 언리얼 엔진 파이브에서 리마스터링 되어 모미지, 레이첼, 아이린 등 매력적인 캐릭터 모델링으로 재탄생되었습니다. 와우, 확실히 눈호강이 되었으며 이런 변화는 매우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 타이틀 할만해? 닌자 가이덴 투 블랙은 지금 당장 엑스박스 게임 패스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닌자 가이덴을 좋아했던 플레이어들은 올해가 가장 행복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닌자 가이덴 투 블랙부터 시작해 닌자 가이덴 포까지 닌자 가이덴 투 블랙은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재탄생되어 팬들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물론 오래된 메커니즘과 디자인 결정에 의해 오십 달러의 가치를 하는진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한글도 아니고요. 그래도 충분히 재밌는 전투와 매력적인 컨셉, 세계관, 캐릭터로 닌자 가이덴 투 블랙은 닌자 가이덴 팬들에게 여전히 재밌는 타이틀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컬러의 빅비였습니다.